여러분, 평소에 밀리터리프레스 자주 하시나요? 밀리터리프레스는 단순히 어깨만 키우는 운동이 아니라 상체 근력, 코어 안정성, 자세까지 전부 잡아주는 핵심 상체 운동입니다. 그럼 오늘은 밀리터리프레스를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근육 강화와 상체 균형 향상입니다. 밀리터리 프레스는 전측면 삼각근뿐 아니라 상부 가슴, 승모근, 삼두근까지 동시에 사용하는 운동이라 상체 전체 힘과 밸런스를 잡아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어깨 힘이 강해지면 일상생활에서 물건을 들거나 밀어내는 모든 동작이 훨씬 안정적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코어 강화와 자세 교정입니다. 바벨을 위로 밀어 올릴 때 허리와 골반을 지탱하는 코어가 강하게 개입하기 때문에 척추 안정성이 올라가고 어깨 말림이나 구부정한 자세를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 어깨 밀기가 아니라 전신을 동시에 잡아주는 운동인 만큼 체형과 자세 개선 효과가 확실합니다. 세 번째, 전신 근력 향상과 운동 효율 증가입니다. 밀리터리 프레스는 어깨 운동 같지만 하체 지지, 코어 고정, 등과 팔의 협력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고효율 복합 운동입니다. 큰 근육이 한 번에 동원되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도 높고 기초대사량 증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럼 이 좋은 밀리터리프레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상체는 곧게 세운 뒤 바벨을 쇄골 높이에 두고 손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잡습니다. 밀어 올릴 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코어를 단단히 잡고 바벨은 머리 앞쪽이 아닌 귀 옆을 지나 곧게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내려올 때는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통제하면서 내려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무게가 아니라 자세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무겁게 밀면 어깨 충돌, 허리 꺾임 같은 부상 위험이 커집니다. 반드시 중량보다 동작의 정확성을 먼저 챙기세요. 또 하나, 프리 웨이트가 부담되거나 자세가 흔들린다면 스미스 머신으로 대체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스미스 머신은 수직 방향이 고정되어 있어 안정성이 좋기 때문에 초보자나 혼자 운동할 때 훨씬 안전합니다. 덤벨 숄더 프레스로도 대체 가능하며 앉아서 수행하셔도 되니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꾸준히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밀리터리 프레스는 어깨의 근력, 코어 안정, 체형 교정, 운동 효율까지 상체 전반을 전부 끌어올리는 필수 운동입니다. 이 운동 하나로 상체 힘과 라인을 모두 만들 수 있는데 안 한다고요? 정말 손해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오늘부터 밀리터리프레스 시작해볼까요?